우리 요한복음 이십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들이 한 절 읽겠습니다. 안식 후 첫날 일찍이 아직 어두울 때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보고
시몬 베드로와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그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하되, 사람들이 주님을 무덤에서 가져다가 어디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 하니.
베드로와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무덤으로 갈새
둘이 같이 달음질하더니 그 다른 제자가 베드로보다 더 빨리 달려가서 먼저 무덤에 이르러
구부려 세마포 놓인 것을 보았으나 들어가지는 아니하였더라.
시몬 베드로가 베드로는 따라와서 무덤에 들어가 보니 세마포가
또 머리를 쌌던 수건은 세마포와 함께 놓이지 않고 딴 곳에 쌌던 대로 놓여 있더라.
때에야 무덤에 먼저 갔던 그 다른 제자도 들어가 보고 믿더라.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이에 두 제자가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가니라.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더니 울면서 구부려 무덤 안을 들여다보니
흰 옷 입은 두 천사가 예수의 시체 뉘었던 곳에 하나는 머리편에 하나는 발편에 앉았더라.
천사들이 이르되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이르되 사람들이 내 주님을 옮겨다가 어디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이다.
이 말을 하고 뒤로 돌아서 예수께서 서 계신 줄을 보았으나 예수님을 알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하시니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이르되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시거늘 마리아가 돌이켜 주님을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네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시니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 아멘. 우리 이 시간에 부활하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 영광의 박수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마리아처럼 내가 주를 보았다라는 고백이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근데 특별히 이 고백은 부활절만 해야 될 고백은 아닙니다. 우리가 누구에게나 내가 보았던 또 내가 보고 있는 내가 보게 될 그 주님을 보았다, 또 본다, 볼 것이다 라는 믿음의 고백이 우리 삶 가운데 있어야겠지요. 우리 가정에 또 우리 자녀들에게 또 남편과 아내에게 더 나아가서 내 친구들에게 언제든지 내가 본 주님, 그리고 내가 그 주님을 보았을 뿐만 아니라 또 그 다시 보게 될 주님을 바라본다 라는 믿음의 고백이 있고 그 고백으로 나가게 될 줄 믿습니다. 참 여자들은 대단해요.
부활하신 주님을 처음 만난 사람이 여자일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삼 년 육 개월 동안 함께 다녔던 제자들보다 그 마지막 순간에 끝까지 죽음과 부활까지 함께했던 그 마리아의 그 사랑의 마음, 또 그 모습, 우리의 모든 마음 가운데 그 마리아의 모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안식 후 첫날 일찍이라는 말씀으로 오늘 본문을 시작을 합니다. 요한복음에 따르면 부활절, 부활하신 그 주님, 그것을 목격한 사실은 막달라 마리아로 소개가 됩니다. 사복음서 전체에 보면 이 무덤에 갔던 여인들은 한 명이 아니었던 것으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덤에 경비병이 서 있었고 그 모든 증거들이 이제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 다 기록되어 있지요. 그런데 요한복음은 특별히 막달라 마리아라는 여인 한 명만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당시 안식일은 토요일이었지요. 그래서 안식 후 첫날 일찍이니까 이 주일, 바로 이 시간 해 뜨기 직전의 새벽을 말합니다. 우리가 안식일, 어쩌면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고 있는 것도 안식 후 첫날 부활하신 그 주님을 기념하여 이 주일을 우리가 안식일처럼 지키고 있는 거지요. 자, 주일 이른 아침, 아직 어둠이 깔려 있을 때, 그러니까 아마도 지금 시간으로 한다면 이 시간이지 않겠습니까? 한 다섯 시 반부터 여섯 시, 해 뜨기 직전에 그 시간을 의미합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다른 여인과 함께 무덤에 온 거지요. 아, 얼마 전, 바로 그저께 금요일 날 아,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과 그 죽으심을 지척에서 보았던 막달라 마리아에게는 그 예수님의 죽으신 모습이 아직도 눈앞에 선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장사 지낼 때에 우리가 그저께 새벽에도 나눴지만 요셉과 니고데모가 많은 것을 준비하여 장례를 치렀지만 실제로 <coughs> 그곳에 이 마리아나 다른 여인들이 함께하지 않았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coughs> 단지 이들은 예수님이 무덤가에 그리고 어디에 장사 지낸 것만 보게 된 거지요. 그래서 안식 후 첫날 이들이 제일 먼저 하길 원했던 것은 자기들이 하지 못했던 그 장례의 그 절차를 더해드리기를 원했던 겁니다. 그래서 다른 복음서에 보면 이 여인들이 가면서 누가 우리를 위해서 이 돌을 옮겨줄 수 있을까? 이걸 가지고 의논하면서 이 새벽에, 이제 안식일이 끝난 그 새벽, 유대인들이 전혀 움직이지 않았던 그 안식일을 지난 새벽에 이 여인들이 무덤을 찾아가게 된 거지요.
이 여인들에게는 그 상황이 얼마나 특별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막달라 마리아는 어떤 여인입니까? 일곱 귀신 들렸던 여인입니다. 그의 삶은 짐승과 같았습니다. 예수님 만나지 않았다면 그의 삶이 정상도 아니었을 것이고 또 감사나 기쁨이 없이 평생 귀신에 이끌려 가는 삶을 살 수밖에 없었던 여인입니다. 그녀는 예수님 만나 영생을 얻고 또 새 사람이 되었던 거지요. 그런데 사랑은요, 받은 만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헌신은요, 은혜 받은 만큼 헌신할 수 있는 거지요. 예수님께 치유받고 예수님의 사랑을 또 예수님의 크신 은혜를 누린 사람이 한두 명입니까? 그런데 이 새벽을 보면 그래요. 그 은혜를 누린 가장 헌신하고 있는 사람은 막달라 마리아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런 헌신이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은혜를 받은 만큼 또 은혜를 누린 만큼 그만큼 주님께 헌신할 수 있는 거지요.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께 받은 것이 너무 많았던 여인입니다. 그녀는 자신의 인생을 구원하시고 변화시키신 예수님에 대한 사랑과 애정이 특별했던 것으로 짐작이 되지요. 사랑은 다른 사람이 하지 않는 것을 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일이 있지요. 보통 사람은 보지도 듣지도 못하지만 사랑하는 사람은 보고 들을 수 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가장 먼저 예수님의 무덤에 도착해 보니까 무덤을 지켰던 군인도 없고 무덤 입구를 막았던 그 육중한 돌도 치워져 있고 또 안이 텅 비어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녀는 본능적으로 혹시 누가 예수님의 그 시신을 훔쳐가지 않았나 생각을 한 거지요. 그녀는 예수님의 시신이 없어진 것을 알고요. 제일 먼저 했던 게 뭐냐면 그 제자 가운데 수제자라고 할 수 있는 베드로와 요한에게 제일 먼저 달려갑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알리지요. 아, 이때가 지금 이 시간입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그런 생각조차 없었기 때문에 이들 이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의 시신이 도둑 맞았다라고 생각을 한 거지요. 그래서 우리가 부활을 믿지 않으면 많은 것을 볼 수 없게 됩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부활에 대한 그 믿음과 소망이 있었다면, 그 믿음이 있었고 말씀을 기억했다면 이 시간에 이 예수님의 무덤을 가서 이렇게 반응하지 않았겠지요. 부활의 주님을 믿지 않았, 않았기 때문에 그 순간 많은 것을 볼 수 없었던 겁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베드로와 요한에게 사람들이 무덤에서 예수님의 시신을 가져다가 어디에 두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자, 이 장례 절차에 대한 충격을 받고 있었던 베드로와 요한은 시신마저 없어졌다는 말을 듣고요, 또 한 번 큰 충격을 받습니다. 그래서 다른 복음서와 있지 않은 내용이 이 안에 들어가지요. 베드로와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무덤으로 가기 시작을 합니다. 이들이 굉장히 급하게 가요. 지금 예수님의 죽으심을 가까이서 보았던 다른 제자, 그리고 그 무덤 가운데 가까이 가지도 못했던 이들, 늘 가슴에 예수님의 죽으심 때문에 마음에 돌덩이처럼 무거웠던 이들의 가슴 가운데 예수님마저 없어졌다는 얘기를 듣고 그 예수님의 무덤으로 빨리 달려가는 모습을 봅니다. 참 재미있는 한 가지 사건이 나오지요. 왜 이걸 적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달려가서 그 제자들이 무덤을 보니 라고 나오면 되는데 다른 제자가 더 빨리 달려갔대요. 그리고 먼저 도착했대요. 그런데 들어가 보지는 않아요. 그런데 늦게 도착한 베드로는 쑥 들어가요. 자, 이런 내용들을 우리가 보면은 참 이 말씀을 기록한 사도 요한이 굉장히 관찰을 잘하고 있는, 그리고 잘 설명하고 있는 사람으로 볼 수 있습니다. 아, 왜 이렇게 적었을까? 뭐 나중에 사도 요한 보면 만나보면 물어봐야겠지만 아마도 이 제자들 가운데 성격이 다양했음을 보여주는 거지요. 더 나아가서 주님의 제자이지만 똑같지 않습니다. 교회 안에도 똑같은 사람만 있는 것이 아니지요. 다른 모습이 있어요. 사도 요한처럼 그렇게 열심히 먼저 달려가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베드로처럼 좀 늦게 오는 사람도 있습니다. 먼저 도착하면 뭐예요? 무서웠는지 들어가 보지 못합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아무 생각 없이 쑥 들어가 버려요. 우리가 한번 씩 보고 어, 마리아가 얘기한 것처럼 어? 없네? 하고 다시 나와요. 그 후에야 사도 요한도 들어가서 다 봅니다. 그 본 내용을 오늘 본문에 기록하고 있는 거지요. 첫 번째 뭡니까? 예수님의 시신을 감쌌던 고운 삼베, 그러니까 세마포가 놓여 있다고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만약에 예수님이 죽지 않으셨다면, 그리고 깨어나셨다면 이거를 어떻게 풀고 또 찢고 나오셨으면 다 흐트러져 있을 텐데, 지금 이 설명을 보면 고운 삼베가 놓여 있다는 것 자체를 보면 마치 누에고치가 빠져나오듯 예수님이 고운 삼베를 빠져나오셨다고 설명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두 번째, 머리를 감쌌던 수건은 고운 삼베와 함께 놓이지 않고 딴 곳에 개켜 있다라고 묘사를 합니다. 자, 만약 시신이 스스로 벗었다면 그 모든 것이 다 헝클어져 있을 텐데 그렇지 않은 거지요. 하지만 고운 삼베와 수건이 따로 놓여 있다라는 것은 시신이 그대로 빠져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수건은 따로 개켜져 있다라는 거지요. 자, 이거는 어떤 의미냐면 예수님 그 시신의 모양대로 세마포를 다 싸놓는 거지요. 그런데 그대로 부활의 주님은 그 세마포를 통과하여 그대로 일어나셨던 거지요. 그래서 세마포 모양, 사람의 모양으로 세마포가 그대로 남겨져 있는 상태고, 또 일어나신 주님께서 머리를 감쌌던, 얼굴을 다 머리를 감쌌던 수건을 따로 개켜서 옆에 머리맡에 두고 있는 그 상황을 볼 수 있는 거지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가서 보고 이상하게 생각을 한 거예요. 누가 가지고 갔다면 남아있는 것이 없어야 되고, 그리고 만약 이들이 생각할 때 예수님이 다시 깨어나셨다면, 육, 육, 우리와 같은 육체를 가지고 깨어나셨다면 이 세마포와 머리에 있는 이 수건이 이렇게 있을 수 없었던 거예요. 그리고 팔 절에 보면 그때야 무덤에 갔던 다른 제자도 들어가 보고 믿더라라는 거지요. 여기 본다라는 말이 한 네 번 나옵니다. 그런데 이 본다는 말의 단어가 다 다르게 쓰여요. 지금 팔 절에 쓰여져 있는 제자가 들어가 보고 믿더라는 이 보고는요, 면밀히 관찰하여 구석구석을 다 본다라는 그 의미의 보고라는 거예요. 처음에 막달라 마리아가 본 것도 있고, 또 처음에 제자가 달려와서 보았던 그 봄도 있고요. 베드로가 들어가서 보았다라는 그 봄도 있고, 다 끝나고 팔 절 그제서야 들어가서 보고 믿더라라는 그 보고도 있습니다. 마지막에 보고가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다 관찰하여 보았다라는 그 의미라는 거지요. 제자들이 평소 예수님의 말씀하신 부활에 대해서 믿었다면 모든 것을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설명할 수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그들은 부활을 믿지 않아서 매우 혼란스러웠습니다. 창조의 하나님을 이들이 진짜 믿었다면 부활의 주님을 믿는데 어려움이 없었을 텐데 그것도 이들에게는 쉽지 않았던 거지요. 제자들은 예수님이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다는 말씀을 들었지만 믿지 않았습니다. 지금 제자들은 큰 충격과 혼란에 빠져 있는 거지요. 분명히 예수님의 시신이 없어졌는데 이 상황을 제대로 설명할 수 없는 거지요. 이 무덤 속에 일어난 이 사건들을 설명할 수 없었던 거예요. 예수님의 무덤은 마치 잘 정돈된 호텔방과 같은 모습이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그대로 믿었다면 간단히 해결되고 믿을 수 있는 그 모습이었겠지만 믿지 않았기 때문에 굉장히 당혹스러운 거지요. 그럼 이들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런 상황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들이 이상히 여기면서 십 절에 보면 그냥 집으로 돌아가 버렸다라는 거지요. 여러분, 우리는 집으로 돌아가는 믿음이 되셔서는 안 됩니다. 팔 절에 보면 끝에 들어가 보고 믿더라라는 거예요. 뭘 믿었을까요? 본대로 믿은 거예요. 부활의 주님을 믿은 게 아니라는 거지요. 그러니 그 부활의 주님을 믿지 않았던 이들은 그냥 집으로 돌아가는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여러분들, 그 부활의 주님을 믿지 아니하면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는 많은 일들을 우리는 해석할 수도 없고 또 이야기할 수도 없는 거지요.
이것이 이천 년 전 주일 새벽 바로 이 시간쯤에 일어난 예수님의 부활 사건입니다. 제자들은 지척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삼 년 반 동안, 삼 년 육 개월 동안 들었지만 아무리 반복하여 예수님의 부활의 그 말씀을 들었지만 이들에게는 부활에 대한 그 어떤 생각도 어떤 믿음도 없었던 것. 그래서 그냥 집으로 돌아가는 신앙과 믿음 가운데 있었던 그들의 모습을 봅니다. 여러분들, 우리도 믿음 없이 집으로 돌아가 버리는 그런 믿음이 되지 아니하시길 주의 이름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집으로 돌아가는 그 믿음이 되어진다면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날 수 없는 일들을 보고도 해석할 수 없고 이야기할 수 없고 그냥 이 제자들 두, 두 명의 제자처럼 물음표만 가지고 사는 인생이 될 수밖에 없는 거지요. 막달라 마리아도 달랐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지만 두 제자와 다른 모습이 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의 부활 현장을 보고만 있었습니다. 그녀는 예수님의 무덤을 떠나지 않았고요. 그대로 남아서 누가 예수님의 시신을 가져갔는지 알아보려고 했다라는 거예요. 그 제자들이 해야 될 그 모습 가운데 막달라 마리아는 끝까지 남아서 그 사랑의 주님을 어떻게든 찾고 또 만나길 원하는 그 마음이 있었던 거지요. 사랑은 이론이 아닙니다. 사랑은 글로 배우는 게 아니지요. 사랑은 실천입니다. 막달라 마리아의 예수님께 대한 사랑이 아마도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십일 절과 십이 절에 보면 울며 서서 있었던 막달라 마리아. 하지만 그가 다시 구부려 무덤 안을 들여다 보았을 때 그때 보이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십이 절에 보면 흰옷 입은 두 천사가 예수의 시체가 뉘었던 곳 하나는 머리편에 하나는 발편에 앉았더라라는 거지. 자, 여러분들 여기서 물음표가 하나 붙어요. 두 제자가 왔을 때는 천사가 없었을까요? 그때는 천사가 없었고 제자가 집에 가고 난 다음에 막달라 마리아가 그 무덤을 보려 했을 때 짠 하고 천사 둘이 그 머리맡과 그리고 어, 발치에 앉아 있었을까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천사는 처음부터 거기에 계속 있었습니다. 하지만 못 봤던 거예요. 여러분들 옆에 천사가 처음부터 있었다는 걸 보실 수 있길 주의 이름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예배 시간마다 우리의 예배를 돕고 또 예배 가운데 부활의 주님을 함께 찬양하고 외치는 천사가 우리 가운데 있는 것을 여러분들 믿음으로 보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여러분들 이 순간에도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가 보이지 않을 뿐이지 우리와 함께 예배하며 함께 부활의 주님을 찬양하며 또 이 시간 우리와 함께 영광 올려드리는 천사들이 우리와 함께 있다라는 거지요.
여러분들, 우리가 그런 경험들을 해요. 눈에, 육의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의 영이 반응할 때가 있습니다. 그 영이 반응할 때 보면 전혀 설명할 수 없는, 다 죽을 것 같은 그런 심령 가운데 기도하는 가운데 새 힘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또 누리고 그 기쁨이 솟아나는 것을 경험하게 되지요. 천사는 우리를 돕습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돕고 주님을 온전히 예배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고 그런 천사가 우리와 함께하는 줄 믿습니다. 이런 현상을 우리는 예수님의 무덤 안에서 발견하는 거지요. 자, 우리는 자신이 보지 못했다고 없는 것이라고 큰 소리치면 안 돼요. 세상 사람들은 안 보이는 것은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지만 보이지 않는다고 다 없는 것이 아니라는 거지요. 이것은 자기중심적이고 교만한 지성인들이 범한, 범하기 쉬운 죄악입니다. 천사들이 묻지요. 십삼 절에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사람들이 내 주님을 옮겨다가 어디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이다. 막달라 마리아도 부활을 믿지 못하고 있는 거지요. 여러분, 부활의 주님을 믿으십니까? 요즘 저도 보면 믿음이 없는 제 자신을 발견합니다. 다만 여러분들 앞이니까 믿음이 있는 척 할 뿐이지요. 우리가 믿음이 없는 것은 사실이에요. 어떤 사건에 처리하는 과정을 보면 잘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사건을 보고 판단하나요? 굉장히 합리적으로 판단하고 결정을 하지요. 저는 굉장히 이성적이고 굉장히 합리적인 판단을 내리려고 애를 씁니다. 그 다음 단계가 뭘까요? 믿음으로 결정하는 거지요. 아무리 합리적인 생각을 한다 할지라도 마지막 결정은 믿음으로 해야 되는데 이 믿음으로 넘어가는 게 참 어려워요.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는 그 주님, 믿음으로 모든 끝에 믿음으로 결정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길 주의 이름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무엇을 보든 무슨 결정을 하든 그 믿음으로 바라보고 결정할 때에 천사가 우리와 함께할 뿐만 아니라 부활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귀한 은혜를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자, 더 놀라운 건 뭐냐면 십사 절 말씀이지요. 우리 십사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이 말을 하고 뒤로 돌이켜 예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으나 예수이신 줄은 알지 못하더라. 예수님이 거기 계셨습니다. 더 놀라운 건 뭐냐면 예수님이 갑자기 거기에 나타나신 걸까요? 그렇지 않지요.
여러분들 갑자기 옆에 예수님이 계시는 걸까요? 그렇지 않지요. 여러분들 계신 곳 어디에도 우리 예수님이 계신 것을 믿음으로 바라볼 때에 이 막달라 마리아가 갑자기 예수님이 눈에 보이기 시작을 한 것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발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거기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서 계신 것을 막달라 마리아가 보았어요. 근데 막달라 마리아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처음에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해요. 그렇게 사랑하는 예수님, 다시 한 번만 볼 수 있으면 좋겠다고 그 마음에 간절함으로 찾아갔는데 그 예수님이 지금 눈앞에 서 있는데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그녀가 울고 있을 때 예수님은 함께 하셨지요. 여러분들 고통 가운데 또 절망 가운데 있을 때 주님은 늘 우리와 함께 합니다. 그 고통과 절망이 우리의 눈을 가려서 우리와 함께 하신 예수님을 볼 수 없도록 만들 수도 있지요. 다만 우리가 주님을 볼 수 없을 뿐이지요. 자기 슬픔이 크면 아무것도 볼 수 없습니다. 자기 생각이 많으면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 여러분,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내 생각과 내 사고와 그리고 더 나아가서 내 감정이 너무 커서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볼 수 없는 그 지경이 있지 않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말씀하세요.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마리아는 예수님을 뭘로 알아요? 동산지기인 줄 알아요. 거꾸로 봐야 됩니다. 거꾸로. 동산지기를 보더라도 예수님을 본 것처럼 해야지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저를 보면 뭐로 보시, 누구로 보이셔야 돼요? 여러분들 옆에 있는 사람이 누구로 보이셔야 돼요? 여러분들 옆에 있는 사람이 가족처럼 보여요? 아니요. 그 사람이 거꾸로 예수님처럼 보이셔야지요. 마리아는 거꾸로 보는 거예요. 예수님인데 동산지기처럼 보여요. 우리는 동산지기를 예수님처럼 볼 수 있는 그 믿음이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마리아에게는 이 영적 벽이 있어요. 여러분들 이런 영적 벽이 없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 누구를 보든 어디를 보든 어떤 사람을 보든 예수 그리스도를 볼 수 있고 발견하며 부활의 그 주님을 보는 것처럼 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럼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원수를 사랑할 수 있는 방법은 딱 한 가지예요. 그 원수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기 시작하면 사랑할 수 있지요. 네, 십오 절에 보면 그 말씀을 하지요. 동산지기 줄 알고 이르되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그래요. 그때 예수님께서 이야기합니다. 마리아야. 그때야 마리아가 돌이켜 히브리 말로 라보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이 그 이름을 부를 때에 정신이 번쩍 들어요. 그 음색은 어떤 음색이었을까요?
마리아를 처음 만났을 때 불렀던 그 이름이겠지요. 지금도 여전히 우리 주님은 우리의 이름을 부르기 원하십니다. 그리고 부르고 계십니다. 그 이름이 불려질 때에 이 마리아는 예수를 볼 수 있는 눈이 활짝 열리는 그 은혜를 누리게 되지요. 그녀는 예수의 음성을 듣고 부활의 실체를 목격을 합니다. 여러분, 지금도 우리 곁에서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고 부활의 구주를 만나기 원하시는 그 주님의 음성을 우리 모두가 듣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고 그 주님을 만나지요. 이 막달라 마리아가 부활의 주님을 제일 처음 만난 여인이 되는 거지요. 그리고 붙들지 말라. 내가 아버지께로 아직 올라가지 못했으니 형제들에게 가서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라고 얘기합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가요. 굉장히 간단한데 막달라 마리아가 이 제자들에게 갔을 때 그 가는 과정은 어땠을까요? 아무 생각 안 날 겁니다. 너무 기쁘면, 너무 기쁘면, 기쁘면요, 십 킬로미터를 정말 한순간에도 뛰어가는 것처럼 전혀 지치지도 않고 너무나 기뻐서 달려갔던 것처럼 여긴 그냥 너무 간단해요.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뭐라고요? 내가 주를 보았다. 여러분들, 우리의 입술 가운데 있어야 될 이 한 단어입니다. 내가 주를 보았다. 여러분, 우리의 삶은 내가 주님을 직접 목격한 삶을 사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어야 합니다. 내가 오늘 사는 것도 내가 주를 본 것처럼 사는 것이 오늘 우리의 삶이어야 되고, 내일의 삶도 예수님을 본 것 같은 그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모습이지요. 그러면 질병이 우리를, 그리고 고난이 우리를 잡아맬 수 없습니다. 우리가 그 주님을 매일 보고 내가 주님을 보았다, 주, 그 주님을 내가 본다, 내가 그 주님을 볼 것이다 라는 그 고백과 또 그 모습으로 살아간다면 나를 막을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을 줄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는 그 주님께 드릴 때에 그 차원을 넘어서는 실제로 그대로 응답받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무덤은 돌문이 굴러가고 속은 텅 비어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상태였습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교회에서 무엇을 봅니까? 여러분들, 교회 올 때마다 무엇을 보세요? 교회 올 때마다 우리의 건물을 보십니까? 층별로 있는 그 공간들을 보십니까? 아니면 사람을 보십니까? 아니면 프로그램들을 보십니까? 결코 교회 와서는 이런 것들을 보시면 안 됩니다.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고 만나야 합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예수님이 함께 하시며 성령님이 그 예배를 도우시는 은혜를 우리가 날마다 예배 가운데 교회 올 때마다 누려야 될 줄 믿습니다. 언제든 교회 오세요.
이 교회가 텅 비어 있다 할지라도 그곳에 주님이 계시고 그곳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다면 이 교회는 부활의 주님이 함께 하시는 소망이 가득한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 만남으로써 놀랍게도 육체가 새로워지고 영혼이 빛나게 되는 거지요. 여러분, 우리는 매년 이 기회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오늘 그 주님을 만났기에 우리가 다시 한번 빛날 수 있는 거지요. 그리고 그 빛난 모습으로 또 일 년을 살아내는 거예요. 또 내년 이맘때가 되면 부활주일이 오겠지요. 하지만 우리는 그 일 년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오실 때까지 그 빛나는 은혜가 우리의 모든 심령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주님 마리아야 라고 하셨지만 거기에는 이런 의미가 있지요. 얘야, 내가 너를 사랑한다. 그 주님을 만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